빼고 다 내리세요. 빠도 내리세요. 자, 오케이. 아직 많이 살아남아 있습니다. 가위. 가위바위보. 오케이. 자, 보자기 빼고 다 내리세요. 자, 가위. 가위. 가위바위보. 오케이. 보자기 다 내리세요. 자, 보자기 내려주시고 가위도 내려주셔야죠. 가위도. 네, 비기면 안 돼요. 자, 한 번 더 갑니다. 가위, 가위바위보. 나이스. 자, 가위 내리세요. 가위 내리시고, 자, 잠깐만요. 지금 이기신 분들은 제가 정확하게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기신 분들만 여기 앞에 잠깐 나와주세요. 여기 앞쪽으로. 자, 이분들 중에, 오케이, 이분들 중에서 가르겠습니다. 앞으로 쭉 나오세요. 오케이. 자, 혹시 그 박스 그대로 갖고 저 따라다녀 주세요. 오케이, 일로 오세요. 자, 몇 분이에요? 한 분, 두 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아홉 분 쭉 서시죠. 오케이, 가위, 가위. 자, 잠깐만요. 선생님 어디 앉아 계세요 지금? 자, 그 줄 쭉 기대해 주시고 이분이 지금 선물을 갖다 드릴 거예요. 자, 선생님 지금 어디 앉아 계세요? 아, 옆에 앉아 있었어요? 아, 옆에 그 줄 기대해 주시고. 자, 모자 쓴 선생님 어디 앉아 계셨어요? 아, 여기. 아, 그 줄 기대해 주시면 되겠고. 선생님 어디 앉아 계셨어요? 오케이. 아, 저 뒤에 뒤쪽에 바로. 자, 우리 친구들 어디 앉아 있어요? 저기 뒤에. 오케이. 그쪽에. 엄마 선물 갖다 줄게. 오케이. 갑니다. 아홉 분 가위. 가위. 지신 분만 들어가시면 돼요. 가위. 가위바위보. 오케이. 지면 들어가면 돼요. 자, 비긴 거 인정하겠습니다. 가위. 가위바위보. 자, 주먹 들어가 주시고 갑니다. 가위. 가위바위보. 주먹 들어가세요. 자, 3명 남았습니다. 자, 3명 무대 위로 올라오세요. 가위바위보 갑니다. 결승전. 결승전. 자, 이분들 덕에 선물 받아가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제가 자리를 파악해서 그 자리에 있는 분들께 정확하게 제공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자, 들어와서 등 맞대주세요. 선생님이 중심을 좀 잡아주시죠. 오케이, 일로 오세요. 등 맞대주시고 일로 오세요. 등 맞대주시죠. 세 분 다 일로 오세요. 등을 맞대주세요. 등을. 그렇지. 아니, 선생님은 중심을 지켜주시고. 정말 미쳐버리겠네요. 자, 등 맞대주시고. 이거 어렵나요? 자, 조금 더. 오케이. 등 맞대주시고. 오케이. 자, 오른손 높이 들어주세요. 갑니다. 눈 감으세요. 눈은 감으세요. 경건한 마음으로. 자, 선생님 심리전 한번 가볼까요? 선생님 심리전 한번 가볼까요? 뭐 내실 거예요?
보.
보정이 내는데요. 자, 선생님 뭐 내실래요?
가위요.
난 그럼 가위 내겠다. 뭐 내실래요?
가위요.
가위 내겠다. 그럼 선생님 탈락이신 거예요? 다른 걸 내셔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아주 대단하신 분들이 뒤에 있는 것 같아요. 가위, 가위, 가위바위보. 눈 감으세요. 눈 감으세요. 가위, 가위바위보.
오! 두 분 탈락! 자, 일로 오세요. 자, 선생님 위치 어디 있어요? 자, 선물 들고 따라오세요. 제가 직접 가겠습니다. 배달 가겠습니다. 선생님 계셨던 곳, 네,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자, 제가 직접 선물 배달해 드릴게요. 제가 한 줄 드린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선생님 의자에 앉아 계셨어요? 가보세요. 제가 따라갈게요. 제 선물 드려야지. 자, 지금부터가 여러분 청춘 커피 페스티벌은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쭉 어디에요? 멀리도 앉아있네. 거기 앉아보세요, 선생님. 본인 위치 앉으세요. 자, 여기 한 줄 쭉 드리세요. 하나, 둘, 자, 셋, 넷, 다섯. 자, 네 분 선생님 중앙에 계신 선생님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빨리. 네. 자, 쭉쭉 들어올게요. 자, 패자부활전이요. 패자부활전은 여러분 18시간 뒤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춘 커피 페스티벌 함께하고 계시고요. 다양한 협찬사분들께서, 네, 제가 들고 있을게요. 다양한 협찬사분들께서 오늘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신 하나의 축제입니다. 자, 보니까 오늘 많은 가수분들을 직접 만나러 오신 분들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분들이 뒤쪽에서 무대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준비됐죠? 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분들 한번 만나볼까 합니다. 요즘 가장 핫한 아이돌 그룹이라고 하는데 큰 기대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혹시라도 커플끼리 같이 왔는데 저런 행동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목숨줄이 두 개면 저렇게 해도 되는데 아시겠죠? 자, 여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키스 오브 라이프를 환영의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I wake you up.